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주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음, 역대 대통령이나 다는 아니지만 또 지금의 서울시장 뭐 그런 여러 가지를 보면서 성도로서 생각하게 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 무엇인가? 우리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 성도로서 또는 성도답게 끝까지 한결같은 모습은 모습으로 가야 될 텐데, 그래서 우리가 지난, 지나간 그 자리가, 우리가 스쳐간 그 자리가 야, 성도였다. 그 사람이 정말 성도였다 라고 사람들이 추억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될 텐데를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 목회서신으로 알려진 이 책인데, 교회에서 일꾼을 세울 때 주로 많이 사용한 그런 그 본문입니다. 특별히 감독, 장로를 세울 때 갖추어야 될 자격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그런데 동시에 성도라면 바로 이런 모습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성도로서 지향해야 될 점이 무엇인가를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성도는 사랑을 지향해야 된다. 지향, 쉬운 낱말은 아닙니다만은 일정한 목표를 향하여 나아간 또는 나아가는 방향, 뭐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사랑을 목표로 한 삶, 사랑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 사랑을 지향하는 삶. 성경을 보면 이 성경을 읽을 때에 단어에 집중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문맥에 집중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단어 하나의 은혜를 받아서 성경 장수를 넘기지 못하는 그런 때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그 문장이 가리키는 것을 보면서 정말 은혜를 받고 다음 장으로 넘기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문맥으로 한번 보도록 하면 오 절을 보면은 은혜로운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모든 단어들을 다시 문장으로 보면 사랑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 우리 글은 뭐 좀 다르지만 헬라어나 영어로 보면 이 교훈의 목적은 사랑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어식으로 한번 읽어보면 오늘 본문을 이 교훈의 목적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라고 오늘 본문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성도가 지향하는 삶은 바로 사랑이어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네, 이것을 놓쳐버린 채 사랑이라고 하는, 성도가 지향하는 삶이 사랑이라고 하는 이것을 놓쳐버린 채 정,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 이것은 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성경은 일관되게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사랑이시라고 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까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를 매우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온 율법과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신구약 성경 전체를 가리킵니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그래도 그렇게 봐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일이지만 사랑의 종교다 그렇게 합니다. 기독교는 정말 사랑의 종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지향이 사랑이어야 된다 하는 점. 이 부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 무엇을 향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느냐, 무엇을 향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앞을 향해 나아갈, 나아갈 것이냐, 사랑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삶에 있어 목표가 또 나아가는 방향이 사랑이어야 된다.
우리가 죽었을 때에 거창한 것은 남지 않아도 다 없어질 그런 것들을 굳이 뭐 남길 뭐 필요가 없겠죠. 남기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 사랑입니다. 사랑.
아멘.
학위도 관직도 저술이 많아서 남겨놓은 어떤 무슨 뭐 책도 하나님 나라에서 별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죽었을 때에 그저 하나 우리가 남길 수 있다면 주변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이 사람은 정말 사랑이 많았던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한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보람 있는 일일 것입니다. 아니, 우리는 마땅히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사랑하는 사람. 얼마 전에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조문을 갔더니 그 형제, 뭐 사촌, 오촌 할 것 없이 그 집안 사람들 그리고 뭐 조카들 많이 모여서 하는 말이 참 이 사람은 편하게 살다가 죽었다. 제가 봐도 그렇거든요, 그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제가 기억하는 것은 어렸을 때 옛날 콩쿨대회 하면 그 찬조 출연을 해요. 근데 그 사람은 뭘 가지고 찬조 출연을 하느냐? 하모니카를 가지고 찬조 출연. 하모니카를 멋지게 불었던 그 기억이 나요. 그리고는 그 사람에 대해 다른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하모니카 잘 부는 게 그게 무슨 뭐 의미가 있습니까? 야, 이 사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었다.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람은 사랑으로 살았던 사람이야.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생각할 것 하나입니다. 지금 나는 사랑하고 있는가? 이거 하나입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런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 가지 화제거리를 갖고 멋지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나타내지 않는다면 그 멋진 말, 그 멋진 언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많이 말하려는 그런 사람은 율법 선생이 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자신은, 자신은 맞는 말이라고 하지만 율법 선생이 될 뿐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떠드는 것들은 결국 자신도 확증하지 못한 것들이라고 합니다. 알지 못하는 것을 떠들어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말을 많이 참 합니다. 그리고 그 말에 따라서 다른 사람을 또한 판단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는 얼마나 서투른지, 정말 그 사람을, 그 영혼을 사랑했는지 스스로의 양심에 물어보면 대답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결국 우리는 말만 많이 하는 율법 선생이 되었을 뿐이지 사랑을 나타내는 것과는 거리가 멀었다는 겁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모두 저녁을 먹을 때였습니다. 모두 고단한 하루를 살았습니다. 정말 너무 바빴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보통은 식사를 하기 전에 손과 발을 씻습니다. 하지만 너무 피곤해서 그거 하는 것조차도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식사를 하려고 그 자리에 앉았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더니 대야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를 시작합니다. 제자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야, 왜 너희 발도 안 씻고 손도 안 씻었냐? 그러면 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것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어 주시는 것이었는데 가르치기 전에 사랑을 먼저 하셨다는 겁니다. 정결예법에 따라 씻는 게 중요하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굳이 다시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보다는 그들을 씻어 주시는 게, 즉 말 없이 사랑하는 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랑도 말로만 합니다. 사랑은 행동으로 하신, 하는 건데 사랑조차도 말로 합니다. 사랑하니까 가르쳐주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사랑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한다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씻어주는 겁니다. 성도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사랑을 지향하고 있느냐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랑하는 자가 되어 가야 되는데 그러고 있느냐. 사랑을 가르치는 자가 아니라 사랑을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 지향이 없다면, 그렇게 향하지 않는다면, 그, 그렇게 그, 그곳을 향하여 가지 않는다면 우리의 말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마는 것이죠. 어떤 자리이든, 어떤 상황이든, 어떤 신분이든 성도는 사랑을 지향하는 그런 자여야 된다.
그 다음에는 이 사랑의 바탕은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거짓이 없는 믿음이어야 된다.
아멘.
네. 우리가 이 두 번째로 관심을 갖고자 하는 것은 이 사랑이 어떠한 사랑이냐 하는 겁니다. 세상에서의 사랑은 간혹 왜곡된 사랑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명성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얻어질 이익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사랑을 보이되 편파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은 사랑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무관심합니다. 이것이 보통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믿음으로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계산적인 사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가 그랬으니까 나는 그럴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내가 너가 이렇게 했으니 나는 이렇게 해야 된다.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보십시오. 사도들 발 앞에 밭을 판 돈 절반을 갖다 놓았습니다. 그렇게도 아는 사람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그냥 아, 대단하다 했을 겁니다. 대단한 사랑을 실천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이렇게 한 이유는 뭡니까? 진심이 없습니다. 알맹이가 빠진 겁니다. 칭송받고 싶었어요. 겉으로는 이제 진심인 척 했지만 속에서 엄청 계산기를 두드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놀랄만한 일을 했지만은 실제로는 전혀 놀랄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오히려 그 일로 인하여서 성령을 속인 그런 죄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런 무서운 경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인들이, 오늘날 성도들이 얻을 이익을 계산하면서 사랑을 보일 때가 많다는 것이죠. 이것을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사랑으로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냥 인간적인, 정치적인 그냥 술수만 남는 것뿐인 것이죠. 계산된 사랑. 성도는 사랑을 보여야 됩니다. 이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오늘 오 절에서 사랑의 출처를 밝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청결한 마음입니다. 청결한 마음은 사랑이 어떤 이익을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사랑해서 하는 그런 행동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무언가를 할 때에 그 마음이 청결한 상태에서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이건 천지차이입니다.
정말 사랑을 하되 순수한 마음으로 해야 거기에 진정성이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사랑의 출처는 선한 양심입니다. 선한 양심은 그 동기에 어떤 불순한 것이 들어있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은 어찌 보면 구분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분할 필요가 없을 정도예요. 중요한 것은 그 어떤 이익이나 불순한 동기에서 나온 것이 아닌 정말 순수, 순전한 데서 나오는 것, 그 사랑을 말합니다. 어찌 보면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 자체는 세 번째 살피는 여기에서 비롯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뭡니까? 거짓이 없는 믿음. 거짓이 없는 믿음. 거짓이 없는 믿음. 사랑의 출처이기도 하고 앞서 살핀 정결한 마음 그리고 선한 양심의 출처이기도 합니다. 믿음 자체가 순수하면 그 순수한 믿음에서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이 나오게 되어지고 그런 것들에서 나오는 사랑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순수한 사랑인 것이죠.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그래도 이런 정도는 하고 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런 말씀에 비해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들여다봐요. 나 그래도 다른 사람에게 해 안 끼치고 뭐 남의 건 뭐 도적질 안 하고 뭐 그래도 이런 정도는 살고 있다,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하나님 말씀 모르는 사람이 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 기억해야 돼요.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거짓이 없는 믿음. 사랑이 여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진정한 순수한 사랑이 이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고 청결한 마음 또한 여기에서 나오고 선한 양심 또한 여기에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거짓이 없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가짜이거나 그리고 불순한 것이 되어서는 곤란합니다. 순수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런 믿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구속을 순전하게 그대로 받아들여 믿어야 된다는 거죠. 거짓이 없는 믿음이야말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워주는 그런 믿음이 되어집니다. 사실 이 거짓이 없는 믿음, 또 그로 말미암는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을 갖는 자들은 이 세상이 그냥 놔두질 않죠. 이용을 하죠.
혹 여러분들이 이 세상으로부터 혹시 이용을 당했다면 순수함이 있기는 있는가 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러분 혹시 이 세상 살아나가면서 누구에겐가 이용 당하고 싶은, 당했을 때의 우리의 자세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내가 왜, 뭐 때문에 너에게 이용을 당해? 이용 당하면 아마도 밤잠 못 잘걸요? 이용을 당하라는 말이 아니라 이용 당할 수 있는 그런 순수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거짓이 없는 믿음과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을 갖게 되면 세상이 우리를 이용한다니까요. 우리가 이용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 세상은 순수하지를 않습니다. 이익을 얻으려는 마음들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그 이익을 얻으려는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고 기만하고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고 그런단 말이죠. 이런 세상에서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이 청결한 마음을 갖는다. 그것은 뭐과 같느냐? 너희들, 당신들 날 이용해 먹어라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렇죠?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들 날 이용해 먹어라, 그런 정도로 오픈할 수 있는, 열어놓을 수 있느냐 이거예요. 지금 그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청결하다? 응? 선한 양심을 가졌다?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졌다? 날 이용해 먹어라. 광고하고 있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바로 거기에서 나온다. 진정한 사랑. 아무런 계산 없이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사랑하는 것. 네. 누구라고는 말 안 하지만 둘이만 얘기했으니까 용서하십시오. 나 그 부분은 용서 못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그 말함이 부서지기를 바랍니다. 네. 그 부분 용서해야 돼요. 왜? 하나님만 바라본다면, 하나님만 바라본다면서 그 부분이 용서가 안 되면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정말 사랑하는 것이 힘듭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래야 됩니다. 이용을 당할지라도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랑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말씀으로만 가능합니다. 말씀으로. 지금까지 우리는 성도가 지향해야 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그리고 그런 사랑은 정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온다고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이 그럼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어야 청결하고 선한 양심을 갖고 순수한 사랑이 나올 텐데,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이 어디에서 나올까? 내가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 내가 무슨 산속에 들어가서 얼마만큼 이제 뭘 해야 될까? 오늘 오 절을 다시 원어의 문맥으로 보면 이 교훈은, 이 교훈의 목적은 사랑이다. 아까 읽었죠? 그런데 이 사랑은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이 이것이 주어인데 이것에서 모든 것이 나온다. 즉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오늘 삼 절에 보면은 다른 교훈, 이 교훈, 즉 이 교훈은 복음을 가리킵니다. 복음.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목적하는 게 바로 성도가 사랑으로 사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사랑이 나오도록 성경은 성도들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에 이르게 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을 갖도록 그렇게 한다. 따라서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과 이것들로부터 이제 나오게 되어지는 사랑이 바로 그 말씀 안에 들어있다. 그 말씀 자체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므로 성도가 성도다워지려면, 마지막까지 성도답게 사랑하는 모습이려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붙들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붙들고 있을 때, 성경을 의지하고 실천할 때 비로소 율법 선생이 되어 떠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거짓 없이 실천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강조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성경을 읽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서론에서 그랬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문자 하나, 그리고 한 구절 한 장 다음 쪽으로 넘기지 못해서 또 읽고 또 한 번 읽고 은혜가 되면 그것을 넘기지 못해서 거기를 또 들여다보고, 성경을 날마다 읽음을 통해서 내가 생각지 못하는 그런 힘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생각지 못한 변화를 또한 우리는 우리에게서 기대를 하게 됩니다. 성경을 읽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거짓이 없는 믿음을 더욱 충만하게 해 주십니다. 그 믿음으로 청결한 마음을 갖게 되어지고 유지하게 되어지고 또 사랑이 순수하게 이루어지도록 말씀은 우리를 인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손에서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온전한 사랑으로 인도하심을 우리는 믿고 늘 말씀과 함께 나아가는, 말씀이 오늘도, 말씀이 이 상황도, 말씀이 지금 이 관계도 나를 향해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말씀이 말씀에서 벗어나 버리면 여러분의 경험이 드러나게 됩니다. 말씀에서 벗어나 버리면 여러분의 의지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말씀이 지금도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나에게 말씀이 이 사건에서 어떻게 하라고 하고 있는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세상 그 어떤 것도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거짓이 없는 믿음, 그리고 청결한 마음, 그리고 순수한 사랑, 이것은 말씀으로부터 비롯된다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도로서 지향해야 될 것은 사랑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이 사랑이 말씀으로부터 비롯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참으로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어떤 상황이 우리 앞에 놓일지라도 말씀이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를 깨닫고 그 말씀에 비추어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제하심이 여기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여지이다. 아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